문화동이 너무, 아, 중앙동 이 자체가 너무 쇠퇴해가지고 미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미래를 갖다 우리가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주민자치위원회가 좀 더 머리를 맞대가지고 어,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라는 생각이 어, 듭니다. 그래서 우리 그 문화관광분과에서는 문화관광분과에 맞는 거 여러 가지 안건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기 어, 제가 이 나이가 들어가지고 눈이 침침해가지고 <laughs> 어, 그리 좀 이해를 하시고 어, 항남동에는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상권들이 밀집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차시설이 어, 없어가지고 요즘 관광객들이 그런 주차시설이 편리한 곳을 다 찾아가기 때문에 어, 그런 그 주 공영주차장이라든지 주차시설 편의시설이 좀 어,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항남동의 공영주차장, 이거는 모르겠습니다. 우리 주민자치에서 할 수 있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걸 좀 공단화시켜서 어, 언젠가는 만들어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어, 안건으로 올라왔을 거예요. 그리고 어, 주차공 대신에 의자 설치, 지금 그 주차공으로 인해 가지고 물론 이제 도로가에 보면은 주차를 그, 금지하기 위해 주차공들이 막 설치되어 있는데 그 주차공 대신에 차라리 관광객들 오다 가다 앉을 수 쉴 수 있도록 의자를 설치하면 더 안 좋겠나 해서 어, 그렇게 그 안건을 올라왔었고요. 어, 그리고 청년몰 퓨전 음식점은 뭐 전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인원이 좀 있었지 싶은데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야간에 보면은 그 먹을 것도 없고 쉴 것도 없고 뭐 어디에 그 볼만한 것도 없다 해가지고 물론 지금 디피랑이 어 관광객들이 많이 온다고 그럽니다. 그러면은 야간에 그래도 이런 먹거리를 판매할 수 있는 청년 그 퓨전몰 음식점이 좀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 안건을 올라왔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화예술거리 지명입니다. 사실 근대 문화예술가들 중에서 우리 통영은 다른 지역에도 물론 어, 문화예술인들이 많이 배출되어 있겠지만은 그러나 각 장르마다 한 획을 그을 수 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기라성 같은 문화예술인들이 많이 배출된 것이 우리 통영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우 그 청마거리는 청마거리가 있고 윤이상 가는 길이 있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지금 그 김밥골목 안쪽에 보면은 백석시들이 쫙 있는데도 백석 거리를 만들어 놓고도 그 지명을 명명을 하지를 않고 있어가지고 관리가 안 되고 있어요. 우리가 백석 거리라고 보면은 그냥 지나갈 때는 안 보이는데 백석 거리라고 보면은 옆에 시가 다 보입니다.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그런 그, 어, 저기 이중섭 난실기 도립양성소가 지금 이제 시에서도 매입을 했는데 그거 건축해가지고 이중섭 선생님은 어, 거기 통영에서 작품을 이 년 동안 그, 저, 있으면서 대표작이라 할 수 있는 것들이 통영에서 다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통영이 없었으면은 이중섭 선생님 오늘 이중섭 선생님도 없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뭐 이용한다기보다도 문화관광 차원에서도 이런 것들은 활용할 수 있겠다. 문화, 그런 그 문화예술인들의 거리를 명명을 해서 통영은 관광객들이 왔을 때 저도 이제 그 관광업에 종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면은 통영에 와가지고 동피랑 한번 둘러보고 내려와서 중앙시장 하루 해안 사러 먹고 형편이 되면 그렇습니다. 형편이 안 되면은 뭐 꿀빵이나 김밥이나 먹고 케이블카 한번 타고 루즈 한번 타면은 통영 다 봤다 그래요. 그러나 통영 그런 곳이 아니잖아요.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. 그런 그, 저, 저 기라성 같은 문화예술인들이 많이 배출된 곳인데도 불구하고 박경리 선생님이 원주 사람인 줄 알고 하동 사람인 줄 알아요. 예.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런 걸, 어, 좀 챙겨가지고 거리를 지-, 명명을 한다고 하면은 관광객들 와서도 아, 통영은 정말 문화예술인들이 많이 배출된 문화예술의 도시구나 하면은 관광의 품격도 높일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거는